땡겨야 돼. 오. 진짜 한 2년 된 것 같은데?
엽떡 먹은지?
1년 반 넘었지. 왜냐면
그럴 수 있지.
금돼지식당.
여기 어디신지 아세요?
줄 개 길어요. 간판이 너무 이상해요. <laughs> 오랜만에 서울 공개합니다. 날씨가 선선하고 습한 건 똑같아요. 빨리빨리.
깜짝.
응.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다 하나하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1인분 1인분 되나?
어. 영국 <laughs> 이스트 해안가에 여기 써있어. 어디? 영국 이스트 해안가예요. 저거 황태고기.
청결 연탄이네.
반찬은 특별하진 않아요.
아, 좀만 줘. 세트 있는 고기 있잖아요.
네.
그것도 1인분 주세요.
야, 홍콩에서 이거 먹으면은 6,000불 나와.
미실이 따로 있어? 메뉴가?
1호점에.
고기 팔거든? 그리고 소 곱창 전골 파는데 개맛있어. 나중에 가보세요.
시청?
응, 시청 쪽. 그 덕수궁? 그쪽.
아.
덕수궁 돌담 쪽.
야, 지금 하고 돈 받아. 지금 하고 돈 받아.
갑자기 호스트야?
먹어볼게. 쌈도 있어요.
아.
내일.
왜? 뮤직 라이브러리가 그러지 않아? 사실 몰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사진이 <laughs> 왜 이렇게 구리지?
지금이야. 빨리 지금이야. V 하라고.
아, 나
지금이야. <laughs>
이쪽에서 뭐 하나 골라봐.
저염 먹는데.
저녁 먹는데?
아니, 그냥 한 마리인데. 과거 저염식 하던 사람으로서. 거의 56세.
와인은 너무 벌컥벌컥 먹었어.
많이씩 마셔서? 하긴 소주만 한데 엄청 많이 마셔.
그니까.
무슨 음료수 같은 거.
이렇게 많이씩 따라서 먹어도 되는 거야?
샴페인 잔이니까.
너무 이른 시간부터 짠한다.
나 이거 찍어야 돼.
<laughs> 찍어야 된다고?
부메랑? <laughs> 찍어야지.
아, 너 술 이거 다 찍잖아.
찍어야지.
어. 아카이빙 해주잖아.
그니까. 어, 나도 할래.
짠하는 거 해줘.
잠깐만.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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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랑 새우랑 붙어있는 거야.
안에 새우가 있는 건가?
응, 새우 다져서 이렇게 한 것 같아.
어?
거의 새우 딤섬인데?
저기요. 빨리 오세요.
터미널은 너무너무 멀어요.